감사합니다. 본당에 저 혼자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우리 구역 공부를 겸한 가족예배 공부 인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 시몬과 그의 장모라는 제목입니다. 성경 본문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을 성경 본문으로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받은 설교에서 여덟 가지의 질문을 주보에 실었고 이 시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첫 번째입니다. 시몬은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누구와 함께 살고 있었나요? 시몬과 그의 아내, 그리고 그의 장모, 그리고 동생 안드레, 이렇게 네 식구가 갈릴리 해변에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 갈릴리 해변에 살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시몬, 장차 베드로가 되지요. 시몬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을 때에 그가 가진 근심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베드로가 참 시몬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아서 이제 주님을 따라다니는 제자가 되는데, 예, 그에게도 문제가 있었다 이거지. 그게 뭐냐라는 겁니다. 집에는 장모님이 열병을 걸려가지고 사경을 헤매고 있었다. 그러니 참 장모님이 열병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가 된다. 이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예. 예. 이런 베드로에게 시몬에게 아픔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시몬의 근심 중에 위로, 절망 중에 희망, 고통 중에 얻는 축복은 무엇인가요? 시몬이 이렇게 근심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얻어지는 위로와 희망과 축복은 무엇이었는가? 대답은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셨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서 얻는 성도의 위로지요. 예. 예수님이 자기 집에 찾아오셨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근심 중에 위로요, 절망 중에 희망이요, 고통 중에 축복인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의 장모에게 나아가 손을 잡아 일으키셨다.
다가오셨다, 손을 잡았다, 일으켰다. 이것은 무엇을 강조하기 위한 마가의 표현인가, 이런 말입니다. 지금 무엇을 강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다가오셨고 손을 잡아주셨고 일으켰다. 무엇을 강조하기 위함입니까? 전능하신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다 되는 일인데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오시고, 응? 찾아오시고 다가오시고 손을 잡아주시고 일으켰다. 이것은 만남을 강조하고 교제를 강조하고 접촉을 강조하고 관계를 강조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오늘날의 목사의 사역 가운데 설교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선포지요. 공적 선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역이 심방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입니다. 만남이고 교제고 접촉이고 관계를 위하여서 목사는 공적인 설교를 선포하기도 하지만 성도들의 집을 찾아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시몬의 장모가 치료받은 후 예수님과 제자들을 수종들었습니다. 그의 수종의 특징은 무엇인가? 시몬의 장모가 치료받은 후 예수님과 제자들을 수종드는데 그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수종의 의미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 네 가지 정도 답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빈 공란을 네 개를 일, 이, 삼, 사 번을 주보에 두었습니다. 첫째는 시몬의 장모의 수종의 특징 첫 번째는 구원, 구원의 감격으로 수종드는 거였다. 무슨 자비심이나 무슨 의무나 무슨 동정심이나 불쌍히 여겨가지고나 예수님과 제자들이 아직까지 밥도 안 먹었으니까 내가 밥이라도 해줘야지, 예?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과 제자를 섬기고 수종드는 게 아니고 시몬의 장모의 수종은 첫 번째 특징은 구원의 감격에서 하는 수종이다. 둘째는 즉각적인 수종이었다. 다음에 오시면 잘 대접하겠습니다. 그런 게 아니고 즉각적인 수종이었다. 세 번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수종이었다.
네 번째는 살아있는 동안 계속된 수종이었다. 설교문에 제가 표현했습니다. 미완료 과거형을 쓰고 있는 장면입니다. 한 번이 아니고 시몬의 장모가 살아계시는 동안에 계속된 섬김이었다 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수종을 가리키는 헬라어 디아코네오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수종 들었다. 디아코네오라고 하는 그 뜻이 무엇인가? 설교문에서 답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구원에 감격하는 섬김과 충성을 말하는 겁니다. 참 우리 성도들의 이 교회의 섬김과 봉사, 그거의 전제는 구원입니다. 구원의 감격에서 하오는, 나오는 순, 섬김이 아니면은 분쟁이 일어납니다. 구원의 감격에서 나오는 섬김이 아니면은 시비가 일어납니다. 남을 멸시합니다. 피곤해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감격에서 나오는 섬김은 시비가 없습니다. 내가 많이 했는, 네가 많이 했는데 따지지 않습니다. 겸손해집니다. 구원의 감격에서 나오는 수종, 그것이 바로 디아코네오라는 말이다 라는 겁니다. 교회에 봉사를 합니다. 성가대를 봉사를 하고 구역장으로도 봉사를 하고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하는데, 예? 그건 다 구원이라고 하는 전제 가운데서 하는 것입니다. 예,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인데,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무엇을 찾나니? 빈공란 장차 올 것을 찾는다. 이건 이제 지난 설교 가운데서 시몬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지만은 여전히 이 세상은 고통과 눈물과 아픔과 슬픔이 거기에서 제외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픔을 통하여서, 슬픔을 통하여서 그 아픔과 눈물이 없는 천당을 소망을 하는 겁니다. 여기가 천당 같으면은, 음? 천국을 소망하나요? 여기가 좋다고 하지.
예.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의 그 말씀 하나를 인용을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무엇을 찾나니? 장차 올 것을 찾나니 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또 인용을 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무엇과 비교할 수 없도다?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그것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천당이 아니라는 겁니다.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죽음이 있고 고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당을 소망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픔과 눈물이 전부인가? 그렇지는 않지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빈 공란 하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무엇 하심이라? 함께 하심이라. 눈물이 있는 세상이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설교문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무엇하리라? 함께하리라. 주님의 약속입니다. 아픔과 눈물이 있지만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이것이 위로요. 이것이 소망이요. 이것이 복인 겁니다. 또 설교문에서 빈 공란을 찾아보기입니다. 주님이 찾아오신 시몬의 집은 하늘을 향한 무엇이 놓여 있었다? 사닥다리가 놓여 있었다. 보잘것없는 어부의 집이지만은 주님이 오셨기에 무엇이 일어났다? 사건이 일어났다. 또 무엇이 일어났다? 기적이 일어났다. 또 무엇이 일어났다? 치료가 일어났다. 그리고 치료와 구원에 감격하는 섬김과 봉사라고 하는 무엇의 변화가 일어났다? 역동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났다. 응? 능동적인 삶, 적극적인 삶, 역동적인 어떤 감격에서 나오는 그런 삶의 변화가 일어났다. 설교문의 한 문장에서 이렇게 빈 공란을 채워보는 거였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결과, 치료의 결과로 무엇을 요구하고 있나요? 오늘 이 성경의 결론입니다. 치료의 결과, 구원의 결과를 가지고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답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보은의 삶을 요구하고 있다. 구원받은 것이 끝난 거 아닙니다. 구원받았으니 이제 네 마음대로 살아라. 그거 아닙니다. 구원받았으니까 보은의 삶을 사는 거지요. 보은의 삶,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그런 삶을 오늘 시몬의 장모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정 예배를 드리고 구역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일 오후 시간에 우리 가족들이 모이고 때로는 구역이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시몬과 그의 장모라고 하는 지난주에 받은 말씀을 또다시 되새김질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즐기는 것 끝나지 않고 행동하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의 결과를 가지고 치료의 결과를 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보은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